여러분, 요즘 국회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 정말 한숨이 나옵니다. 의원 본인은 딸 결혼식 축의금 논란으로 시끄러운데 그 밑에서 일하는 과방위 직원들이 줄줄이 병원으로 실려갔답니다. 자, 그런데 민주당은 뭐라고 하냐고요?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이러고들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교회입니까? 국회입니까? 오늘은 이 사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국회 내부의 노동인권 문제 그리고 권력형 갑질이라는 점에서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시에 민주당이 보여준 내로남불의 정점, 그 민낯도 함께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요즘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그러니까 과방위에서 일어나는 일하는 직원들 사이에서 비명이 터져 나왔습니다. 최근 과방위 소속 직원 세 명이 연달아 쓰러졌습니다. 국정감사 준비하다가 회의 도중에 심지어 국회 의무실에서 바로 병원으로 실려간 경우도 있었죠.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구조적인 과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가 오늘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민희 위원장이 주도하는 과방위의 살인적 일정은 악명이 자자하다. 자, 그러면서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가능성까지 언급했는데요. 여러분, 중대재해처벌법 이게 원래 어디에 적용되는 법입니까? 산업현장, 공장, 건설 현장에서 인명사고가 났을 때 기업의 경영 책임자를 처벌하는 법이지요. 자, 그런데 이 법이 지금 국회에 등장하는 것입니다. 자, 그만큼 과방위의 근무 환경이 국회판 노동, 어, 공장 노동 수준이라는 얘기입니다. 법조계에서는 이렇게 봅니다. 중처법 제사 조에 따르면요, 같은 원인으로 일 년 안에 세 명 이상이 직업성 질병을 얻으면 처벌 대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과방위는 이 조건에 해당하게 되지요. 같은 부서에서 같은 요인과 과로와 스트레스로 세 명 이상이 병원에 갔다는 건 명백히 직업성 질병 기준에 부합합니다. 송언석 원내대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책임은 전적으로 과방위의 독재자 최민희 위원장에게 있다. 좀 과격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팩트만 보면 틀린 말도 아닙니다. 문제는 독재자라는 표현인, 표현인데 자, 이 말이 왜 나왔느냐? 당연히 그건 일정 때문입니다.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 인사청문회를 무려 삼 일 연속 강행한 바 있지요. 그것도 오전부터 밤까지 강도 높은 일정으로 밀어붙였습니다. 자, 이건 정상적 의정활동이 아니라 보여주기식 정치쇼에 가까웠습니다. 직원들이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누가 감히 위원장한테 자, 이건 좀 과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게 바로 권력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시점에서 떠오르는 사건이 있지요. 바로 최민희 위원장의 딸 결혼식 축의금 논란입니다.
시월 십팔일 국정감사 기간 중에 국회 사랑재에서 결혼식을 올렸지요. 피감기관 관계자들이 화환을 보냈고 심지어 모바일 청첩장에는 신용카드로 축의금을 결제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보니까 비슷한 시기에 과방위 직원들은 과로로 쓰러진 것입니다. 송언석 원내대표가 직격합니다. 딸 결혼식을 핑계로 돈을 갈취하려는 생각뿐 직원들에 대한 관심은 없었다. 이것 또한 굉장히 거친 표현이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국민 정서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국회의원도 사업주 같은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보좌진과 위원회 직원의 안전을 보장해야 할 의무가 있기 때문이지요. 기업에서 직원 세 명이 같은 이유로 쓰러졌다면 씨이오는, 경영자는 검찰에 불러갑니다. 그런데 국회는요, 조용하지요. 자, 이게 바로 국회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사안에 불을 지핀 건 다름 아닌 민주당 박수현 수석대변인의 말 한마디였습니다. 박수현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성경, 성경 구절을 인용했는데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리고 이제 그 정도면 그 정도 했으면 됐다. 여러분, 자, 이게 공당의 대변인의 말입니까? 지금 논란의 핵심은 죄가 있느냐 없느냐 이전에 국민이 상식적으로 납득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최민희 의원이 축의금을 돌려준 건 용기라고 포장할 게 아니라 애초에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 해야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박수현은 이렇게, 이렇게 한 국회의원은 처음 봤다라며 오히려 최민희를 찬양했습니다. 그, 그 말 한마디로 민주당의 인식 수준이 고스란히 드러난 것이죠. 돌려주면 깨끗하다. 자, 이건 국민을 바보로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최 의원이 국회에서 결혼식을 올렸다고 비판받을 수는 있지만 신혼부부의 고통도 생각하라 라고 했지요. 자, 여러분, 노, 도대체 누가 피해자입니까? 피감기관 관계자들에게 돈을 받았던 의원입니까? 아니면 과로로 쓰러진 국회 직원들입니까? 신혼부부의 고통 운운할 때가 아니라 국회의 윤리 기준이 이따위로 무너졌다는 걸 반성해야 될 때 아니겠습니까? 지금 민주당 안에는 이상한 분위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잘못된 일인데 우리 편이면 괜찮다. 자, 이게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내부에서는 최민희를 희생양으로 보기까지 합니다. 그 정도면 훌륭하다. 다 돌려줬는데 뭐가 문제냐? 하지만 국민의 눈은 냉정합니다. 그리고 이번 사태는 단순히 한 사람의 도덕성 문제가 아니라 민주당이 윤리보다 정치 생존을 우선하는 집단이라는 걸 그대로 보여줍니다. 지금 민주당 지도부의 기조는 분명합니다. 공세가 오면 방어하고 방어가 안 되면 정당화하라. 저게 민주당의 생존 방식인 것입니다. 국회 직원들이 쓰러진 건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재건 정권 초부터 예고된 일이었습니다. 이재명 정권 들어서 뭐 국정감사는 본래 기능인 정책 점검이 아니라 보여주기식 정치 공세로 변질됐습니다. 또 청문회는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과방위 살인 일정은 바로 그 정치적 쇼맨십의 산물인 것입니다. 실질적인 정책 검증보다 언론에 몇 초 나갈 그 장면 연출이 우선이었기 때문이겠지요. 그 결과가 바로 현장의 과로였습니다. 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는 공무원들이 정치인의 이미지 연출에 쓰러, 쓰러지고 있다면 이건 명백히 권력의 오남용이겠지요. 자, 이번 사태는 결국 한 가지로 귀결됩니다. 국회의원은 권력자이면서 동시에 관리자입니다. 그런데 최민희 의원은 자신이 관리해야 할 사람의 건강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건 곧 직무유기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여러분들 왜 만들어졌습니까? 누구도 일하다 죽어선 안 된다. 자, 이게 법의 취지 아니었습니까? 자, 그런데 정작 이 법을 만든 사람들이 그 법을 어기고 있다면 이건 블랙 코미디겠지요. 지금 국민의힘은 최민희 의원을 뇌물죄와 중처법 위반 혐의로 고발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정치 공세가 아닙니다. 법을 만든 국회의원이 법의 심판대에 서는 상황, 이건 상징적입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하나로 요약됩니다. 내로남불이 시스템을 무너뜨렸다. 딸 결혼식 논란도 직원 과로 사태도 다 같은 뿌리입니다. 권력은 자신에게 관대하고 타인에게 엄격하다. 자, 그게 반복될수록 국민은 냉소해집니다. 박수현이 인용한 말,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아, 좋습니다. 자, 그럼 국민이 묻겠습니다. 과로로 쓰러진 직원들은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으며 결혼식 치는 사람은요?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한다면 민주당은 앞으로 어떤 도덕적 비판도 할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민주당은 거꾸로 서 있습니다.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법을 어기고 노동자를 보호해야 할 사람들이 노동자를 혹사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감싸는 정치인들은 돌로 치지 말라고 합니다. 하지만 국민은 성경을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세금 고지서를 들고 있습니다. 그 차이를 아직도 모른다면 그건 오만이겠지요. 이제 민주당은 책임을 져야 합니다. 최민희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국회 구조적 갑질, 그리고 민주당식 면죄부 정치가 도마 위에 올라야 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